말을 하려고 했지? 자, 아, 비난스랑 가스 얘기를 하려고 했구나. 자, 비난스, 이 아이코 때부터 제가 보던 코인인데, 어, 비엔비는 제가 초창기 때 비난스 오픈하자마자 가가지고, 어, 비난, 비엔비를 좀 사놨었어요. 사놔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백 퍼센트 이득을 보고 일단 팔았었어요. 왜냐하면 거래량이 너무 거래소가 안 나오고 좀 계속 봤었는데, 아, 이거는 거래소가 좀 살아나려면 오래 걸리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팔았는데, 어, 제 판단 착오였죠. 이제 그 바이낸스가 살아난 가장 큰 이유는 네오랑 바이낸스, 네오랑 연계 때문이에요. 어, 바이낸스의 어드바이저로 다운페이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둘이 이 엄청 친하다고 보면 돼요. 이 바이낸스랑 네오는 여기 링크에도 나와 있지만, 어, 엄청 친하고, 어, 여기 바이낸스에 거대 투자도 했다고 알고 있어요. 다운페이가 투자도 많이 했고, 그래서 이제 어떤 이득을 줬냐, 네오가 가격 오른 것 중 여러 이유가 있지만 그중 하나가 이제 가스 제도인데, 어, 가스라는 토큰을 새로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네오 천 개를 들고 있으면 하루에 영 점 오 가스인가 뭐 이런 식으로 이자를 지급을 해주는데, 이게 왜 똑똑한 거였냐면 네오 자체의 가치가 떨어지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피오에스나 이런 걸 하면 어떤 그, 어, 숫자가 늘어나니까, 코인 자체 숫자는 늘어나니까 홀딩 숫자가 늘어나서, 어, 물론, 어, 가격이 오르지만 대신에 코인 자체의 유통량도 증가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피오에스의 어떤, 그러니까 피오에스뿐만 아니라 모든 이제 그 캐는 코인들, 마이닝하는 코인들의 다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거의 사고를 바꿨죠. 아, 우리도 이자를 주는데 대신에 이 코인으로 지급 안 하고 다른 코인으로 지급하겠다. 그래서 이게 되게 혁신적인 생각이었는데, 이게 뜬 다음부터 엄청나게 많이 올랐어요. 비난스가. 거래, 어, 비나, 네오도 많이 올랐지만 그, 그것보다 바이낸스가, 어, 거래량이 엄청나게 치솟았고, 지금은 네오가 많이 죽었기 때문에 바이낸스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시작 때보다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커요. 지금 한 십오 위? 아직도 거래량, 거래량이 꽤 높은 편이고요. 어, 이렇게까지 클 줄 몰랐어요. 사실 가스가 이렇게 나올지도 몰랐고, 그래서 이건 저도 예상을 못했어요. 엄청난 폭탄을 터뜨렸는데, 근데 이러면서 다운페이가 아주 <laughs> 좀 약삭빠른 짓을 했는데, 가스를 바이낸스에서만 지급을 했어요. 그리고 비트렉스는 가스 상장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운페이, 그러니까 이 네오 쪽에서 일부러 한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비트렉스에서 거절한 걸 수도 있지만, 어, 네오가 그 당시에 그 거의 비트렉스에서 거래량이 막 팔만? 팔만 비티씨까지 찍었었거든요. 하루에. 엄청 오를 때는.
그렇게 찍고 있는 상품이 갑자기 들고 있으면 가스를 주는데, 이거는 제 개인 지갑에 들고 있을 필요도 없고 거래소에다 들고 있으면 된대요. 근데 그거를 바이낸스에다가 이제 들고 있으면 가스를 주는데 비트렉스에 들고 있으면 안 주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 애들이 갑자기 다 바이낸스로 자기 네오를 다 옮겨놨죠. 그러니까 바이낸스가 갑자기 그런 어, 거래량의 많은 부분을 잡아먹었고, 어, 그 덕분에 엄청나게 빠르게 올랐죠. 그래서 가스는 아직도 어, 바이낸스에만 있고, 어, 또 재밌는 거는 폴로닉스는 가스만 상장했어요. 아직 네오가 상장이 안 돼 있어요. 또 뭔 개근지 모르겠는데 그것 때문에 또 네오 가격이 올랐죠. 또 이제 가스는 상장됐으니까 가스는 이제 네오 없이는 안 된다니까 네오가 당연히 되겠다 하고 엄청 올랐다가 얘네들이 뜸을 들이고 안 올리니까 네오가 어, 그거랑은 이제 관계없이 다시 떨어졌는데, 네오 상장하긴 할 거예요. 문제는 언제가 상장이냐 이게 문제고, 어, 항상 알듯이 코인은 화재가 없으면 이렇게 계속 떨어져요. 그러다 화재 있으면 오르는 건데, 장타를 하, 어, 장기 투자를 할 거면 그냥 계속 들고 있으면 되지만, 어, 단타로 하실 거면 그런 호재 직전에 어떤 코인을 사고 호재 직후에 팔아야 되는데, 어, 상장 호재는 굉장히 애매해요. 왜냐하면 어, 상장하는 그 상장사에서 거래소에서 이걸 계속 늦추면 가격은 계속 떨어져요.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너무 초창기에 사면 결국 올라도 자기가 산 가격밖에 못 오르거나 그것만큼 못 오르는 경우도 생겨서 이게 참 어려워요. 자, 음, 현재 이렇고요. 그다음에 바이낸스를 통해서 많은 재미를 봤다. 어, 그 다음에 퀀텀. 퀀텀의 가장 어, 강력한 점은 제 생각엔 어, 디앱이라고 봐요. 어, 네오는 제가 얘기했듯이 mainnet이 작년 시월, 그러니까 일 년이 됐어요 지금. 근데 퀀텀은 mainnet이 이제 뭐 한 달도 안 됐거든요. 한 달도 안 됐는데 디앱의 숫자가 차이가 많이 나요. 어, 이건 이제 코인월드, 이건 그냥 구글링에서 찾은 건데 디앱을 어느 분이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비클레이브, 에너고, 부디, 어, 매치풀, 그다음에 잉크체인, 메디블록, 뭐 우주체인 이러는데, 일단 에너고랑 메디블록 두 가지는 좀 기억을 해 두시고요. 어, 나중에 또 이거는 설명을 해 드릴게요, 언젠가. 어, 근데 퀀텀은 디앱이 많아요. 어, 그 다음에 어, 제가 또 재미를 많이 봤었던 트리거, 어, 트리거도 유명하죠. 얘네들도 루머가 계속 나오는데, 음, 이 얘네들, 그러니까 디앱이 여기 지금 아홉 개 올라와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지금 밝혀진 거가 뭐 뭔지 정리는 안 돼 있는데, 어, 올해 연말 끝까지 열일곱 개인가 어, 퀀텀으로 상장, 그러니까 퀀텀으로 서비스를 바꾸거나 퀀텀으로 아이코를 하거나 하는 게 열일곱 개 정도라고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숫자가 엄청 많아요. 어, 네오는 있지만 이거보단 작아요. 이제 제일 유명한 건 네오는 에이디엑스 이거랑 에이디엑스랑 그 다음에 어, 제가 어, 좋게 봤던 레드펄스 뭐 이 정도고, 이제 세 번째 하나 이럴 거고, 네오는 계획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는 안 하고 있는데, 어, 퀀텀에 비하면 숫자는 좀 많이 딸려요. 물론 에이디엑스는 좀 좋아요. 좋고 레드펄스도 좋아요. 네오는 좀 좋은 애들 위주로만 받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정확한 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숫자 자체는 일단 네오보다는 퀀텀이 훨씬 많다. 어, 이 숫자가 중요한 거긴 하거든요. 아무 의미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퀀텀 쪽이 디앱이 훨씬 더 좋고, 네오 쪽은 이런 거래소, 뭐 연계 거래소가 있다는 거랑 가스가 있다는 거, 이 두 가지 양쪽을 보면 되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네오의 장점은 이런 비난스 거래소와 가스, 그 다음에 이 마소를 비롯해서 거래량도 사실상 비트렉스와 이제 비난스가 다 잡고 있고요. 어, 그런 서구권 서포트가 강력해요. 어, 그래서 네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 중국의 이더리움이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좀 동의하진 않아요. 중국 쪽 코인보다는 사실 거의 서구 코인이라고 보는 게 맞고, 비난스도 사실 지금 중국 아이피는 전부 다 차단을 한 상태고요. 그런 걸로 이제 봐서는 음, 본사는 북경이지만 얘네가 오히려 좀 홍콩이나 좀 중국 외적 분위기고, 퀀텀은 싱가포르가 본사지만 오히려 더 중국적인 색깔이 커요. 퀀텀의 장점은 풍부한 디앱, 그 다음에 완상이 이제 실제로 투자를 할 정도로, 그리고 컨퍼런스, 사실 완상 블록체인 컨퍼런스도 거의 퀀텀 무대예요. 거의 퀀텀이 이번에 올해 컨퍼런스는 워낙 중국 분위기가 안 좋아가지고 많은 부분 스케줄이 취소가 됐고, 원래 이제 디앱들에 대한 소개도 있을 예정이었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 많이 이제 생략이 됐고, 그래가지고 좀 안 좋았지만, 어, 어쨌든 상하이 블록체인 도시화는 계속 진행되고 있고, 거기서 이제 퀀텀이 많은 이득을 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디앱들을 많이 그 들여오는 거는 어떤 로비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더리움만 있을 때는 이더 말고는 선택관, 어, 선택지가 없었기 때문에 이알씨 이십 토큰이 많았지만, 현재는 뭐 네오, 퀀텀, 어, 이오에스, 뭐 이더리움, 그다음에 뭐 코모도, 뭐 등등등 뭐 사실 할 게 많아요. 그다음에 뭐 요즘 라이즈도 뭐 디앱을 모은다, 뭐 그다음에 스트라, 어, 스트라트도 그렇고, 그러니까 디앱 모으는 애들이 많은데, 그거를 이제 아이코 하는 애들이나 이런 애들, 이알씨 이십 있는 애들을 땡겨 와야 돼요. 아, 우리 쪽으로 오면 우리가 이더보다 뭐 낫다, 혹은 우리가 뭘 해줄게, 이런 거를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어, 사실 영업이 어떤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데, 퀀텀은 이 영업이 로비라고 보다는 영업이라고 해야 되구나. 이 영업이 엄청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영업은, 영업이 좋은 이유는 제 생각에는 어, 자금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얘네들이 그 인공위성도 이제 올해 뭐 내년 초인가 그때부터 뭐 열 몇 개를 올린다는데, 이거의 모든 귀결은 사실 자금이에요. 자금. 딴 거 애들이 못하는 걸 하는 이유는 자금이 많아서예요. 자금이 왜 많냐? 돈을 많이 받아서 그래요. 돈을 많이 받아서. 퀀텀이 뭐 어, 아이코 때 엄청 대박 낸 것도 아니고, 아이코 자금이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근데, 어, 그러니까 대형 자금 수혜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런 짓을 할 수 있는 거고, 퀀텀이 기술적으로 뭐가 엄청나게 뛰어나다, 뭐 네오라보다 뭐 퀀텀이 엄청나게 뛰어나다가 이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네오도 자기네들이 이더보다 좋다고 하고 퀀텀도 자기네들이 이더보다 좋다고 하는데, 둘의 기술이 정확히 뭐가 좋다 뭐가 더 좋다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해요. 그렇지만 확실히 드러난 팩트는 어, 퀀텀은 돈이 더 많아요. 그리고 그 돈을 바탕으로 영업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알기로는 그런 그 기술력으로 어떤 애를 데려오는 건 한계가 있고, 데려오려면 그 반대불을 뭘 해줘야 되는데, 퀀텀은 그 반대불을 줄 수 있는 게 있는 거예요. 그 반대불은 쉽게 뭐라냐면 자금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돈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거는 전부 다 추측인데 이거는 팩트는 아니에요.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퀀텀의, 그러니까 네오랑 퀀텀이랑 예를 들어서 한 아이코를 두고 싸우고 있어요. 양쪽에 싸우고 있으면 퀀텀이 아, 우리 쪽으로 오면, 그러니까 한 아이코가 네오를 할 거냐 퀀텀을 할 거냐 고민을 하고 있어요. 중국 쪽으로 하긴 할 건데 하고 있는데, 퀀텀이 아, 우리 쪽으로 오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 십억 달, 아, 십억, 십억 원 정도 우리가 투자해 줄게, 혹은 십억, 십억 원 정도 빌려줄게.
혹은 어떤 걸 해줄게, 뭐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하는데, 제일 제안하기 쉬운 게 사실 돈이죠. 그 돈을 제안했다고 생각해요, 저는. 안 그러면 이 정도로 디앱의 숫자 차이가 날 수가 없어요. 지금 네오는 연말까지 가도 제 생각에는 열 개가 안 될 것 같은데 최소 두 배 이상은 지금 차이가 나고, 네오가 열 개, 한 다섯 개 정도밖에 못 가면 거의 다섯 배 이상 차이 날 수도 있거든요. 퀀텀은 제 생각에 연말까지 스무 개가 넘을 수도 있어요. 지금 이 속도면 디앱이 엄청나게 빠르게 늘고 있어가지고, 이 디앱이 느는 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어, 이더리움이 폭발적으로 성장한 것에 가장 큰 원동력은 디앱들이었고, 물론 그 디앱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처리를 못해가지고 현재 가격이 다시 떨어졌지만, 퀀텀이나 네오같이 신생 그런, 어, 메인, 어, 플랫폼들은 메인, 그리고 mainnet 위, 위에 올라갈 플랫폼, 어, 플랫폼 위에 올라갈 여러가지 디앱들이 없으면 그 자체로는 쓸모가 없어요. 제가 그 플랫폼들을 윈도우나 리눅스 같은 운영체제로 많이 비유를 했는데, 윈도우가 나왔는데 그 윈도우에서 돌아갈 프로그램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윈도우는 그 자체로는 아무 쓸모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디앱들을 많이 가져와야 되는 거고요. 그 디앱들의 입장에서는 골라 잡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윈도우를 갈 거냐, 뭐 아이오에스를 갈 거냐, 아니면 뭐 리눅스를 갈 거냐, 뭘 할 건지 자기네 마음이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막 로비를 해오는 거예요. 근데 퀀텀이 이 로비를 잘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네오는 상대적으로 지금 비난스와 가스 대박 이후에는 조금 주춤하고 있다고 봐요. 그리고 재밌는 점은 이 가스는 혁명적인 건 맞아요. 맞는데 어, 만약에 이걸 누가 따라하려고 하면, 꼭 퀀텀이 아니더라도 따라하려고 하면 누구든 따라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이 뭐 이더리움 채굴 한계가 없지만, 뭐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채굴 한계가 있잖아요. 음, 뭐 비트코인이 채굴이 다 끝났어요. 이제 그러면 더 이상 비트코인이 캐지는 게 아니고 뭐 비트코인 실버라고 새로 코인을 만든 다음에 이게 이제 더 이제 캐면 이제 이게 캐진다고 이제 이런 식으로 정책을 바꿀 수 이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개념 자체는 혁신적이었지만 누구나 따라하기가 좀 쉬워요, 이거는. 근데 이 영업은 어, 차이가 한번 벌어지면 좀 따라잡기 어려운 것 같고, 그래서 현 시점에서 지금 제가 초반에 얘기를 했지만 음, 저는 이제 네오로 돈을 훨씬 많이 벌었어요. 퀀텀도 투자를 했는데 퀀텀도 좀 벌긴 했지만 네오처럼 많이 벌진 못했는데, 음, 저는 제 생각엔 네오는 지금 고점을 찍었고, 어, 사십만도, 사십팔만도 어떻게 보면 잘 버티는 거긴 한데, 음, 저는 앞으로 성장 가치는 퀀텀이 더 높을 거라 봐요. 일단 양쪽에 그 어느 쪽이 더 나중에 살아남을 거냐 라는 점에서는 어쨌든 둘 다 중국 체인이지만 둘 다 아, 중국 정부의 서포트를 기대할 수는 없고요. 그런 점을 봤을 때는 저는 퀀텀 쪽이 디앱 숫자라든가 이런 거 어, 자금력 때문에 로비력이 뭐 네오가 더 뛰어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어, 완상이 워낙에 강력하게 서포트를 하고 있어서 실가치는 저는 퀀텀이 최소 네오랑 같거나 더 높아야 된다고 봐요. 현재로서는. 네오가 더 높다는 점은 뭐 가스라든가 뭐 구매자들의, 투자자들의 어떤 구매 욕구를 상승시키는 게 여러 가지 있어서 그런 거겠지만, 저는 퀀텀이 앞으로 네오보다는 더 올라갈 확률이 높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자금도 지금 저는 네오에 있는 건 다 빠진 상태고요. 저는 퀀텀 위주로 들고 있어요. 제가 만약 네오가 더 떨어지거나 어 뭐 하면 네오를 다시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퀀텀 쪽이 더 유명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생각하고 그 유명한 근거는 이제 제가 얘기했듯이 어 네오보다는 이제 퀀텀이 음 중국에 더 서포트를 받을 확률이 높다. 그 받을 확률이 높다는 거는 어, 좀 더 대기업이 적극적으로 서포트를 하고 있고, 어, 퀀텀이나 네오는 둘 다 로비력이, 정부에 대한 로비력은 제로라고 보면 돼요. 근데 완상 정도는 로비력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디앱 숫자가 많다는 거나 인공위성이나 뭐 이런 것들은 결국은 자금이 더 많다는 거다. 이런 거고, 네오는 어, 지금처럼 디앱 숫자가 벌어지면 뭐 그래도 어느 쪽이 살아남고 어느 쪽이 죽고 이러진 않을 거예요. 네오도 지금보다 훨씬 커질 거고 결국엔 양쪽 다 그냥 같이 성장할 확률이 높아요. 근데 저는 지금 당장 네오는 들어가지 않을 거고, 네오도 오르겠지만 퀀텀이 좀 더 오를 확률이 더 높다고 봐요. 퀀텀에는 지금 음, 그러니까 네오가 아, 지금 약간 어, 과매도라고 하면 퀀텀은 엄청나게 과매도돼 있고, 제 생각에 적정가는 네오가 한 삼십 달러 현재로서는 이면 퀀텀은 지금 한 이십오 달러, 이 점 오 배 정도는 더 올라야 된다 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아마 어, 올해, 올해 안 늦으면 내년 초 정도면 아마 그 가격까지는 최소한 올라갈 거라 봐요. 그래서 이제 퀀텀을 많이 생각하고 있는 거고요. 예.
양쪽에 어느 쪽이 승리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단기간 어느 쪽이 옳으냐라는 것에서는 저는 퀀텀 쪽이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런 걸로 결론을 내리고, 어, 네오 쪽, 네오도 좋은 코인이고 제가 돈을 많이 벌었지만, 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더리움도 좋은 코인이고 이더리움으로 엄청 많이 벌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지만 어, 최근 몇 달 동안 이더리움은 재미를 보지 못했어요. 네오도 그러니까 좀 커지는 거에 한계가 곧 올 거예요. 그 상황인 거예요. 그냥 네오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그리고 퀀텀은 그거보다는 아직 많이 작으니까 더 올라갈 여지가 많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절대 네오가 나쁘거나 이런 건 아니고 단지 시장에서의 위치 그리고 앞으로의 그 성장 가능성을 봤을 땐 퀀텀이 더 크다. 뭐 현재로서는 퀀텀이 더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한다 라는 거기 때문에 음, 뭐 이건 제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너무 나쁘게 받아들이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일단 퀀텀과 네오 이 두 가지에 대한 비교는 이 정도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